안녕하세요. 진일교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사일 새벽 묵상을, 수요일 새벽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본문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이고요. 제목은 축복과 저주의 갈림길입니다. 어, 제목부터가 참 재밌죠? 축복과 저주의 갈림길이라. 당연히 우리는 축복을 선택하고 싶은데 이 축복이 어떻게 주어지는지 오늘 신명기에 있는 모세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약속의 땅에서 복된 삶을 살려면 말씀을 가까이 두고 묵상하고 순종하고 가르쳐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이것을 너무나 잘 알았던 모세는 복과 저주를 선포하고요. 그리고 주님의 명령을 지키라고 명령하는데요. 본문 말씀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명을 지키는 것이 약속의 땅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조건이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당연히 언제 어디서든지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기꺼이 간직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돌파 또 언약궤를 그들이 잘 간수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말씀을 그들이 듣는 것입니다. 가나안에는 이미 강한 민족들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감히 이스라엘을 대적하지 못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사실이 그랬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차지할 땅의 경계를 선포하며 격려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모세가 오늘 그들 앞에서 복과 저주를 내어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순종하면 복을 받을 것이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또 요단강을 건넌 후에도 에발산과 그리심산 사이에 서서 복과 저주를 선포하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순종할 때만 유효한, 유효한 것이죠. 이집트를 탈출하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도 복된 일이긴 합니다만 더 큰 복은 가나안을 거룩한 땅으로 일구는 백성의 삶에 주어질 것임을 너무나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자, 말씀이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지배하도록 늘 곁에 두고 묵상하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하죠. 특히 오늘 방송을 듣는 그리스도인 우리 제일교회 성도들에게는 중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지배하도록 오늘 지금 이 시간에 듣고 있는 줄 압니다.
성경을 교회당에 비치해 두거나 또한 가방에 구겨놓고는 말씀과 상관없이 사는 분도 계십니다. 어, 우리가 요즘 스마트폰이 있어서 스마트폰에 있는 성경 앱을 통해서 말씀을 많이 접할 수 있는데요. 어, 또한 이것만이라도 이용하셔서 말씀을 들을 수 있다면 좋습, 좋겠습니다. 오늘 또 스마트폰을 통해서 전해지는 유튜브 또 이 방송을 듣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그러나 핸드폰의 다른 기능들은 너무나 우리가 잘 접하면서 말씀은 너무 멀리 둔 것은 아닌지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요? 묵상과 예배 시간만이 아니라 집과 학교, 사무실, 또한 공부하든지 일하든지 쉬든지 놀든지 우리가 모든 일상을 말씀과 좀 가까이 또는 찬양과도 가까이 또 기도와도 가까이 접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바람이 오늘 이 시간에 듭니다. 복과 저주는 운명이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내리는 선택의 결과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말씀을 따라 걸으면 당연히 복된 길이 되는 것이고요. 욕망을 따라 걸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 길은 저주의 길이 되는 겁니다. 늘 옳은 선택하면 좋겠죠. 하지만 잘못된 길을 가더라도 우리는 돌아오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언제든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순종과 불순종의 갈림길, 우리는 항상 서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갈림길에서 우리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들은 어떤 선택을 지금 하고 계십니까? 혹시 잘못 가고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너무 멀어지기 전에 속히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또한 신앙생활의 여정 중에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의 한가운데서 우리가 복과 축복과 저주의 갈림길에 서 있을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어느 길을 선택할지 너무 자명하지만 현실적으로 우리가 잘못 선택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당연히 축복의 길을 선택하셔야 되는 게 처음이라면 혹시 저주의 길을 선택하셨다면 얼른 돌아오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는 것, 또한 삶 가운데 살아가는 것, 또 무엇보다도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하는 모든 것들, 이러한 것들이 말씀으로 빚어지는 우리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 되게 하시고 그 말씀에 따라서 살아감으로 축복과 저주의 갈림길에서 하나님의 복을 선택하게 하시고 행여 저주의 길로 들어섰거든 더 멀어지기 전에 하나님 앞에 돌아서는 우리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들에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